안녕하세요. 김밀밀입니다. 지난 시간엔 말파 장인에 대해 알아봤었죠. 오늘은 티모 1200판 장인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티모 장인은 여일 부리다가 라인에 늦게 도착해요. 정말 평화로운 라인전이에요. 우리 짜장이 도와주러 왔네요.
탑라인 개꿀이다 해.
홍콩에서 제대로 배워왔는지 정확한 타이밍에 top을 찔러줘요. 유학파를 처음 만난 에코는 이도저도 못하고 가버리네요.
타이완 넘버원.
작은 악마 티모가 좋아하네요. 잠시 봇 상황 좀 보고 올까요? 파이크의 카운터는 모르가나인데요. 블랙 쉴드 때문이에요.
Nope.
파이크가 완벽하게 킬각을 봤네요.
Nope.
파이크가 죽는 킬각이었네요. 파이크의 빈자리가 유독 크게 느껴지는 카이사예요. 그래도 베인은 잡았어요. 악마 티모는 열심히 라인전을 하고 있어요. 9레벨까지 한 번도 안 죽고 잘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버섯으로 농사를 하는 장인의 모습. 티모의 실력은 무엇보다 거리 조절이 제일 중요한데요. 방심하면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마나도 없고 거리도 줘버린 티모의 모습이에요. 스턴에 맞고 아무것도 못한 채 죽게 돼요. 작고 귀여운 티모는 가버렸지만 사실 에코가 잘하는 거예요. 티모는 티모 1200판 브론즈지만 에코는 골드에서 배치고사 때문에 티모를 만난 것이에요. 못 믿겠다고요. 정말 브론즈에서 양학하고 있어요. 에코는 어디 간 건지 모르겠지만 티모는 평화롭게 파밍하네요. 에코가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군요. 티모 장인의 스펠은 점멸과 힐인데요. 티모 장인으로서의 철학과 신념 같아요. 티모를 찢으려는지 에코가 올라왔어요. 티모는 버섯도 깔고 때려보지만 아무것도 못해요. 사실 라인전이 망한 티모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번 상대는 새로 나온 챔피언 사일런스예요. 다시 보니 사일런스가 아니고 니코였네요.
ニコニコに、すみません。
상대 니코는 인성이 좋은 모습이에요. 티모가 니코를 상대할 때는 무엇보다 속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Q 스킬도 다 맞아주는 모습이네요. 맞고 또 맞고 속박까지 맞아요.
집까지 다녀왔지만 또다시 맞아요. 우여곡절 끝에 6레벨이 된 우주비행사 티모는 드디어 버섯을 깔기 시작해요. 처음으로 속박을 피했지만 니코한테 거리를 줘요. 거리를 준 티모는 찍혀야죠. 이때 각을 본 킨드레드가 top을 와요. 니코가 너무 잘 컸네요. 결국 카서스에게 죽고 말아요. 잠시 미드 좀 볼까요? 어디 가나 했더니 카서스에게 가는 거였어요. 돈 냄새를 맡은 티모도 가보지만 어시도 못 얻어요.
안기모띠.
한 입만.
앗, 삼거리에서 싸움이 났어요. 무슨 일인가 했더니 탈론이 후드려 맞고 있네요. 탈론을 도와주려다가 같이 죽어버리는 티모예요.
탈론 모함?
top에서 죽은 게 미안한지 다시 한번 top에 가주는 탈론이에요. 아쉽게도 니코에게 들켜버렸네요. 알고 보니 니코의 분신이었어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티모인데 자꾸 탈론이 매드 무비를 찍는 모습이에요. 나쁜 의미로 인기가 많은 티모는 항상 어그로가 끌리는데요. 버섯 냄새를 맡고 애니가 오네요. 상대팀에 티모가 있다면 항상 부시를 조심해요. 티모가 무슨 계획이 있는지 움직이질 않아요.
A few minutes later.
티모 장인의 계획은 더블 킬을 따는 것이었을까요? 몇 수 앞을 내다본 건지 모르겠지만 혼자 죽는 계획은 아니었겠죠. 이때 탈론이 킬을 먹고 싶어서인지 티모의 복수를 위해서인지 재빠르게 달려가요. 눈앞에서 W도 못 맞추는 묘기를 선보이네요. 결국 끈질기게 쫓아가서 카이사를 잡아내요. 살려달라고 외치며 열심히 도망가는 탈론. 이걸 사는 줄 알았는데 카서스 궁이 있었네요. 이걸 킹드가 결국 슈퍼 세이브 했네요. 다음 게임을 한번 봐요. 자신감 넘치는 티모 장인은 혼자서 두 명을 상대해요. 자신감만 넘쳐서인지 조이에게 시원하게 맞는 티모 장인이에요. 침착하게 점멸을 쓰고 살지만 와드를 박았으면 점멸 빠질 일도 없었을 거예요. 이번 티모 장인은 신기하게도 top 강타를 들어요. 같은 팀 블루를 뺏어먹고 시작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이번 상대는 이렐리아네요. 적패챔 이렐리아를 티모로 상대하기는 정말 힘든데요. 이렐리아가 들어올 때 실명을 걸어주는 걸 보면 브론즈 티모 고수가 맞는 것 같아요. 사기챔의 점화와 점멸을 빼고 살아남아요. 집도 안 가고 살아남나 했더니 사기챔 이렐리아에게 참교육받아요. 이번엔 사기챔을 상대로 성공적인 딜교환을 하는데요. 다굴에 장사 없는 모습이에요. 티모가 와드를 하러 가네요. 와드인 줄 알았는데 상대 골렘을 먹으러 가는 거였어요. 이때를 대비해 강타를 든 거였네요. 정직하게 움직이는 티모와 우직하게 못 맞추는 이렐리아의 환상조합. 이길 것 같은 싸움이었지만 사기챔 앞에서는 착한 티모가 돼버려요. 티모가 먹잇감을 찾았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자크를 덮치러 왔네요. 너무 깊숙이 들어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아요. 이때 야스오가 뭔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니요. 티모 야스오는 과학이에요. 의문사 당하고 새총에 죽고 물려서 죽어요. 어느새 게임은 후반이 되고 사이언스가 넥서스를 지키고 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사이언스는 집을 막는데 성공하고 말아요. 타워를 부수고 억제기도 부수고 쌍둥이까지 밀 수 있을까요? 이런, 이블린 혼자 넥서스를 지키고 있네요.
티모님 집 막아요.
괜찮아, 캐리해줌.
니 맘대로 해라 삐리리야.
결국 티모는 백도와 춘이었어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